실큐. 음식 다시. 자, 샤오롱바오. 첫 성공, 올해. 아, 근데 89개인지를 못 셌네. 아, 오늘의 일정은 어제 못 먹은 딘타이펑 다시 먹으러 가고, 동물원 갔다가 샹산 구경 가고, 타이베이 101 구경하러 갔다가 키키레스토랑 가기.
난 여기 찍고 싶은데.
밖에 소리 내려.
<laughs> 혹시 몰라.
손 떨어뜨려.
대만 2일차. 오, 얘들아 글로 가면 안 되는데. <laughs> 예. 오늘 다시 딘타이펑 도전하러 오고 <laughs> 지하철에서 나오면 바로 백화점 입구가 있기 때문에 바로 줄을 한번 서보러 가겠습니다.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야, 근데 벌써 많아, 사람이.
봐봐. 그러니까 지금 웨이팅을 걸어놓고 갔다 구경 갔다가 오래 오는 거지.
뭔가 비행기 탑승 찍듯이 후루룩.
来 宾1006号，1006号。来宾1007号，1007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QR로 주문하는 거 아니야?
지금 키고 있어. 이걸 먹어야 돼, 일단. 하나. 갈비 튀김 계란 볶음밥.
일단 QR로.
누나가 주워줄게, 잠시만.
오.
아이,
일단 볶음밥.
이게 진짜 맛있어.
샤오롱바오.
맛있다. 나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이거 한 입 먹으면 안 돼.
한 입에 지금 먹으면 안 되고 담아서
이렇게 찍고 여기 올려.
올려놔봐. 아니, 됐어. 하고 살짝 피를 뜯어서 피를 살짝 뜯으면 국물이 나와. 조금 살짝 뜯으면 나와.
그 국물을 먹어.
그다음에 이제 생강 올려가지고 이제 나머지를 먹는 거지.
음.
이거 근데 완전 애들 입맛이네. <laughs> 그냥 니네 음식이네. 너무 맛있다. 나 요새 만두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단 말이야. 이거 먹으러 온 거야.
음.
아,
아니, 아까 그냥 먹기 전부터.
좀 많이 뜨겁다. 원픽의 메뉴, 그 메뉴.
아니, 너무 궁금하다.
우리가 안 왔던 6년 동안.
내가 봤을 땐 이거 니네 안 좋아할 것 같거든? 내가 다 먹을게. 내가 봤을 때 니네 안 좋아한다, 이거.
내가 먹어볼게.
응, 내 거 내가 먹을게.
이 다물어.
응. 난 다른 거 하나 했어, 근데.
우유만 말할까?
응, 우유만 했어, 어제.
아, 좋지.
어, 먹었어?
내가 어제 기본기 안 먹는 게 맞을 것 같아.
어, 나는 그 걸쭉한 그 느낌이 싫어.
뭐야, 이게?
제가 먹을게요.
근데 나도 새우보다는 이게 맛있네.
빼잖아.
아, 근데 내 전 여자친구도 우리 진짜 술만 마셨다니까.
냉면을 다 그러니까 그렇다니까? 나도 거의 밤마다 이 작가를 찾았어.
근데 그 막 그런 데 있던데, 일본에 바닐걸 바인가?
음. 아니, 여기 후기도 괜찮고, 카페도 예쁘고, 아이스크림도 팔고, 티도 팔고.
자리 있겠지? 그럼 테이크아웃 정도 많이.
아니야, 위에 자리가 있어. 티 냄새. 대박. 헐.
나는 밀크티 먹을래. 클래식 밀크티.
근데 밀크티도 종류 여러 개 있지 않아?
되게 클래식 맞네.
아, 여기서 이렇게 하는구나. 여기서 블렌딩을 해서 여기 에스프레소에서 추출을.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우와, 우와. 오, 신기해. 맞나, 이거? 이렇게. 응? 근데 이거 맛있는데? 우와. 이렇게 생긴 거였어. 이거. 실키고.
음.
맛있다, 근데. 약간 블렌딩을 직접 해주니까 좀 티 좋아하면. 나 먹어볼래, 얼그레이. 근데 얼그레이는 약간
근데 이 얼그레이에 이거 올려도 맛있었겠다. 올릴걸.
맛있는데?
진짜 맛있지?
근데 좀 더 티 맛이 강하다. 아니, 근데 여기가 티를 직접 블렌딩을 해서 추출하니까 맛이 좀 더 진하네. 너무 많이 타서 그런 거 아니야?
펑리수가 어디 있다는 거야?
펑리수는 여기
근데 왜 펑리수 가성비 갑 이런 거 신기하네.
여기서 조깅하는 사람들 많거든. 여기 공원이 잘 돼 있어서. 여기 다람쥐도 있다. 잘 보면. 근데 오늘 지금 비가 와가지고 봉숭아꽃을.
모습이 이건 줄 알았어. 비슷하게 생긴 거야, 어린 나이 봤을 때는.
맞아, 맞아. 어릴 땐 잘 모르지, 근데. 이제 이게 옆면이고 앞에서 보면 더 예쁘죠. 아, 이게 뒷면이다. 아닌데? 옆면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laughs> 난리가 났죠.
어, 모자를 써야겠어, 들어가서.
요새 여행 갈 때마다 비가 오죠, 아주 그냥.
한 명은 너는 이름 바꿔. 넌 김레인, 나는 김지연으로 바꿀게. <laughs>
<laughs> 레인킴 and delay 킴.
레, 딜레. 쟤는 뭐야?
쟤는 그냥 짐, 아니, 그냥 짐킴.
그냥 빼기지. <laughs>
<laughs> 쟤는 지금 진보이, 진보이.
빼겠지. 그 뭐지?
아, 힘들어.
콜보이인가? 그 호텔 가면은 벨보이, 콜보이 뭔데?
아, 콜보이, 콜보이. 아, 벨보이 말하는 거지? 아, 근데 89개인지를 못 셌네. 아무튼 계단이 89개라고 하니까 올라올 때 한번 세보길. 오, 저기서 시작하는 거라.
저기서 하는 거야 이제?
우와, 너무 크잖아.
너무 예쁘다. 번개 일로 와봐.
여기도 view가 진짜 예뻐. 여기서 바라본 view.
view 진짜 예뻐.
<laughs> 머리 어떡해. 여기서 바라보는 view 예쁘고.
이렇게 찍으면 이 상태에서 찍으면 돼. 야 근데 이거 한다. 모른다고 그런 유튜브에 그런 거 올리면. 그래서 그거 있었잖아.
약간 경복궁역 같은 느낌이구나, 이거. 경복궁역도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
원기야, 오른쪽으로 잠깐 비켜볼래? Thank you.
와, 나 내려올 때 나 미끄러울 것 같아.
그러니까 내려올 땐 무조건 <laughs> 경사 실화냐고. 아, 힘들어. 야, 생각보다 별로 안 걸린다? 나 원래 여기 위에 올라가서 봤었거든? 근데 이제 올라가지 말라고 하네. 아, 힘들어. 진짜 힘들다.
아까 나 여기서 한 3번 넘어질 뻔했어.
조심, 조심, 진짜 조심. 근데 요 옆에 조금 잡고 앉아. 손 씻고 그냥.
잘 보이네.
오, 올라온 보람 있어.
오, 보라색.
저분 혹시 도와드려야 되는 게 아니구나. 아, 나 저분 도와드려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냥 거꾸로 저기 올라오시는 <laughs> 거였네. 자기와의 싸움을 하고 계시는 거였어.
여기서 그을하고 계시네.
아, 간다.
Ông luyện để ông có thể leo ngược từ dưới nó lên vậy không?
가자, 가자.
Hay là mang sneaker hết đó chứ.
다리가 너무 부들부들거려.
할머니가.
빠니보틀이랑 기안 뭐지? 덱스 보면 니랑 내 같지 않냐?
아.
어, 큐를
메뉴 왕 많네. 우와. 오. 사진 찍었어? 한 번만 다 먼저 해도 될까요?
아, 네.
얘를 돌려서
야, 그리고 계란이랑 같이 먹, 아, 저 두부랑 같이 먹어봐.
가지고 같이 먹어. 그럼 맛있어.
이게 진짜 맛.
이게 맞아, 이게 맛있지.
어때?
아니, 좀 살짝 매콤하다.
그렇네.
음. 취해 먹었네. 음. 자꾸 늘어나는 음식까지.
너무 내가 늘 말하잖아.
음.
어때? 맛있다?
그냥 땅콩 소스 맛이야. 대만식.
고기에 땅콩 훠궈도 아니고.
야, 은근 잘 어울려. 니 그 고기 샤브샤브 땅콩 소스 찍어 먹자. 뭘 차가워. 냉채라서.
음, 음?
괜찮지?
8분 남았어. 소름 돋는 사실.
쫄기잖아. 음. 음. 음.